감사하기가 시크릿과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봄이의 시크릿.
안녕하세요. 시크릿 명상의 봄이입니다. 오늘은 일이 잘 풀리지 않고 힘이 나지 않을 때 여러분의 에너지 상태를 전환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시크릿 법칙을 알려드릴게요. 시크릿 법칙은 내가 원하는 것의 주파수와 나의 주파수가 일치하도록 만들어 내가 원하는 것이 현실에 일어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박수를 칠 때 손이 하나만 있으면 소리가 날까요? 내가 내민 손바닥을 마주쳐 줄 수 있는 손바닥이 있어야 소리가 나죠. 라디오, 텔레비전 이런 것들처럼 세상의 거의 대부분의 것들이 이러한 주파수의 원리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나의 에너지 주파수 상태와 내가 원하는 것의 주파수 상태가 너무 멀 때는 어떻게 하면 좋죠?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너무 우울하고 힘도 나지 않는데 웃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마음에 와닿지 않죠. 왜냐면 웃음이라는 어떤 에너지를 창조하기 위해서도 힘이 필요한데 지금 나의 상태가 그럴 힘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이것을 하시면 됩니다. 감사하기는 정말 놀라운 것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데요. 풍요, 회복, 치유의 효과가 있어요. 감사하기가 시크릿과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우리가 감사함을 떠올리는 동안 우리의 마음과 의식의 상태는 감사라는 고차원적인 에너지 상태에 머무르게 되고, 그런 고차원적인 에너지 상태에 머무르게 되면 내가 원하는 것을 더욱 분명하고 선명하게 떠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강력한 엔진을 장착한 차의 상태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 감사하기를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가장 쉽고 가까운 것부터 감사해 보세요. 구체적으로 표현해 보세요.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 드는 것에만 감사합니다. 모든 감사함의 끝에 뭐뭐뭐뭐 해서 뭐뭐뭐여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을 꼭 붙여주세요.
부정적인 것에는 감사하지 않습니다. 감사하기를 떠올리기가 어려울 때에는 가장 쉽고 가까운 것부터 해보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 가족 구성원, 친구들을 떠올려 볼 수도 있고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떠올려 볼 수 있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감사한 이유를 표현해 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빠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엄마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표현보다는 매일 묵묵히 가족을 위해서 일을 나가시는 아버지가 계셔서 감사합니다. 평생 자신의 일처럼 식사 준비를 하고 가족을 돌봐주시는 어머니가 계셔서 감사합니다. 훨씬 마음에 와닿는 느낌이죠. 그리고 진짜 감사할 것에만 감사하세요. 예를 들어 남편이 미워 죽겠는데 남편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래, 남편이 있어서 감사하지. 이렇게 해서 표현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 너무너무 밉지만 남편이 곁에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게 느껴져 라는 마음이 드시면 항상 곁에 있어주는 남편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시면 되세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에서 감사함을 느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간혹 감사합니다를 떠올리거나 쓰기가 귀찮아서 빼먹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핸드폰, 컴퓨터, 냉장고, 뭐 감사하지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신데 꼭 감사한 것들의 끝에 감사합니다를 붙여주세요. 습관적으로 하시다 보면 결국 물건을 나열하여 떠올리는, 상황을 나열하여 떠올리는 것밖에 되지 않는 경우가 될 수 있거든요. 뭐뭐뭐뭐 해서 감사합니다를 쓰셔서 그 감사함의 파동에 머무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건 경험에서 나온 건데요. 제가 교육을 하던 중에 이 감사 일기를 쓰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간혹 부정적인 표현에 감사함을 쓰시는 분들이 계셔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면 사촌이 땅을 사서 배가 아팠는데 하, 땅값이 떨어졌네. 감사합니다. 이런 표현은 쓰지 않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감사하기를 체험하기 위해 매일매일 백 개씩 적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쉽지 않았어요. 노트를 하루 종일 들고 다니면서 감사할 것이 떠오를 때마다 적어야 하루에 백 개를 채울 수가 있었거든요.
한 십사 일 정도를 했는데 그때 정말 많은 것들이 달라졌어요. 제 목소리 톤이 변하고요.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고요. 많은 상황들이 일어났는데 정말 너무 힘들 때 이 감사하기 백 개 적기를 했거든요. 한 십사 일 그 지났을 때쯤에는 안 풀리던 일들이 저절로 풀어지는 경험, 그리고 사람들과 좋지 않았던 인간관계가 회복되는 경험, 그리고 정말 소소하게 많은 감사할 것들을 찾기 시작하니까 재밌는 일이 하나 있었는데요. 저희 집에 그 스팀 다리미가 하나 있거든요. 덩치도 크고 잘 쓰지 않고 해서 쟤를 갖다 버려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백 가지 감사하기를 하고 난 이후에 가장 잘 쓰는 가전제품 중 하나로 탈바꿈했습니다. 감사하기를 할 때 몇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요. 생각으로 떠올리는 것보다 말로 표현하거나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바로 글로 적는 것입니다. 책상에 앉아서 손으로 적으면 가장 좋지만 그럴 여건이 안 되시는 분은 이동하면서 뭐 노트패드에 적으시거나 이런 방법, 대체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저것 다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제별로 감사할 것들을 엮어서 만들어 놓은 명상 자료가 여기 위에 있죠? 있거든요. 이거 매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틀어놓고 그런 감사할 것들을 같이 떠올리셔도 좋고요. 자기 전 상태가 수면 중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죠. 그래서 자기 전에 틀어놓고 주무셔도 좋습니다. 사실 제가 이런 명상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느껴서 만든, 어렵게 어렵게 만든 영상인데요. 여러분도 많이 들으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하기로 삶에서 정말 기적 같은 많은 좋은 일들 만드시고요. 주변의 많은 사람들과 행복한 하루, 많이 웃는 한 주 만드시길 같이 마음 모아 바랄게요. 감사합니다.